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표를 응원하는 철학적 교육 전문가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지금은 시월 구일 새벽입니다. 제가 오늘은 봉사가 있어가지고 어, 옷이 좀 이렇습니다. 두 번 갈아입기 너무 귀찮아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 제 영상의 주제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을 때 초등학교 삼 학년이 너무 중요하다, 이제 그 얘기를 제가 정말 여러 차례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삼이 왜 중요한지를 교과서를 보기 전에 그 나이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그리고 그 심리학이나 이런 책에 보면 열 살이란 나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열 살이란 나이가. 적으로 뇌의 화석화가 일어나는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뇌가 화석화된다는 건 뭐냐면은 약간 직관력이 좀 사라지면서 어 뭐랄까요, 이렇게 뇌가 슬라임 같은 상태라기보다는 점점 조금 더 찰흙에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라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직관은 떨어지지만 논리와 분석은 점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중간의 단계? 어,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나이기 때문에 어떻게 따지면 본격적으로 교육이 시작되는 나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어, 어떤 지식을 각을 짜서 직접 알려주고 그걸 훈련을 시켜서 그 훈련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시스템, 그런 교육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어져야 하는 나이, 그 나이가 바로 열 살이 되는 거죠. 네. 화석화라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말은 아니에요. 어, 그런 것이 가능해야 나라는 사람의 어떤 존재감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경계가 되는 나이가 열 살이기 때문에 교육계에서도 그 삼 학년이라는 학년을 그냥 둘 수가 없는 거죠. 옛날에는 이제 삼 학년이라는 학년이 뭐 저학년 일, 이, 삼 학년 중에 마지막 뭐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중학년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을 저학년, 삼 학년, 사 학년을 중학년, 오, 육 학년을 고학년. 그러면 삼 학년은 중학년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삼 학년에 시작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학교에서도. 영어도 삼 학년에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국어, 사회, 과학, 뭐 실과, 뭐 사회과 부도 같은 것도 그때 나오고, 그 다음에 지역에 대한 그 어떤 역사 이런 것도 이제 그때부터 배우기 시작하고, 삼 학년에 시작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어. 이제 수학은 어떠냐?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이제 교과목하고 다 비슷한 시기인데, 그럼 수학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들여다보면 어떠냐면은, 이전에 비해서 용어의 양이 확 증가합니다. 음, 제가 예를 들어서 하나 볼게요. 뭐 예를 연산 단원에서 나눗셈 단원을 한번 보면 뭐 두 개씩 덜어내보고, 이거 다 수학 용어예요. 몇 번, 뭐 영이 될 때까지 몇 묶음, 또 나눗셈 식, 몇 봉지, 이런 단어들이 두 쪽, 그러니까 한 장에 이런 단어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뭐 뭐 합니까? 이런 단어 빼고는 전부 수학 용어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도형 단어를 보면 좀 더해요. 도형 단어 같은 경우에는 뭐 선분, 반직선, 직선, 각, 각의 이름, 꼭지점, 변, 그 다음에 뭐 직각, 직각삼각형, 직사각형, 정사각형, 뭐 이런 이제 딱딱한 용어들. 그 딱딱하다는 느낌은 바로 뭐냐면 한자어가 들어가면 애들이 딱딱하게 느껴져요. 어. 이런 용어들이 아주 그냥 곳곳에 포진해 있고 한 장을 넘길 때마다 그런 용어들이, 새로운 용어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네. 애들이 굉장히 당황스럽겠죠? 예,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특징은 뭐가 있냐면 이 한 단원에서 배우는 양이 엄청 증가를 해요. 그러니까 차시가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교과서를 구성할 때 한 단원이 열 개의 차시로 구성이 된다. 그런 거 자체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이 한 차시 안에서 배우는 양이 늘어나는 거지. 그걸 옛날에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하루에 두 개의 차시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었다면 지금은 하루에 한 차시를 소화하기도 너무 어려운 거예요. 수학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음, 실제로 학교에서 진행이 되는 것들을 제 아들이 이제 삼 학년이니까 진행하는 거를 보면은 옛날 같으면 그냥 한 차시에 배울 거 다 배우고 김책 풀어와, 그러고 나서 다음번에 수학 시간이 되면 한 차시 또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면은 보면 수학을 보충하는 시간들이 좀 더 생기는 거예요. 지금 같은 코로나 상황에서는 어, 더욱더 그렇겠죠. 학교를 자주 가지를 못하니까. 그러면 만약에 보강을 해야 되고 뭔가 하나라도 더 알려줘야 된다면 그게 수학에 배정이 되는 그런 것들이 점점 늘어나는 거죠. 이게 만들고 붙이고 이런 시간보다도 애들이 뭔가를 이해해서 문제를 풀고 그렇게 하는 양이 점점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한 번에 배우는 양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애들이 좀 더 힘들어 하겠죠. 그 다음에 어, 조직화된 지식, 즉 우리가 개념이라고 얘기하는 정리된 지식들의 양이 더 늘어나고 좀 더 세분화되고 좀 더 단계적이 되죠. 네. 그럼 단계적이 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단계를, 앞 단계를 이해 못하면 두 번째 단계를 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이냐면은 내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한다. 뭐 이런 모양을, 이런 모양을, 이런 모양을 직사각형이라고 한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각이 모두 직각인, 내각, 수학 용어죠. 그리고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한다. 이 용어에 벌써 한자어가 몇 개가 들어갑니까? 네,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한다 이거죠. 여기서 한 각이란 말을 왜 썼냐 이거예요. 그냥, 그냥 각이 직각이 있으면 직각삼각형이다. 그게 아니야. 세 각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각만 직각이라는 거죠. 그럼 나머지 두 각은 예각인데 그 얘기까지 굳이 하지 않지만 애들이 그걸 알아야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어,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것을 정사각형이라고 한다. 그럼 직하고 정이 다르다는 거잖아. 어. 이 한자의 의미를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것들이 되게 조직화된 지식이고 세분화되고 단계적이고 한 단어 단어 하나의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거죠. 적당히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이제. 이제는 되게 꼼꼼하고 아주 분명하게, 분명한 단어, 정확한 단어를 써줘야 되는 그런 시기에 도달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과정 자체가 굉장히 복잡해져요. 과정이. 자, 이 복잡해졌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직관을 쓰기가 어려웠다는 거죠. 너 이거 답 어떻게 알았어? 그냥 나왔어요. 이제 이게 안 통하는 된 거죠. 왜 그런지 이유를 말해. 그 이유를 정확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정답으로 쳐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제 점점 논리적인 전개가 요구가 되고, 그 논리적인 전개라는 건 시, 수학에서는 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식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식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고, 네가 나눗셈을 했어? 그럼 나눗셈 했으면 그 나눗셈 식을 적어봐. 까지 가, 다 요구가 되는 거죠. 교과서 오십사 쪽하고 오십오 쪽을 제가 이제 여기 또 보여드릴 건데, 그 교과서 오십사 쪽하고 오십오 쪽을 보면 그 과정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 제일 첫 번째 이제 여기선 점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이렇게 보통 표현이 돼 있는데, 제목이 똑같이 나눠볼까요? 투예요. 그럼 제일 첫 번째 뭐라고 나오냐면, 과자 여덟 개를 한 접시에 두 개씩 담으려면 접시가 몇 개 필요한지 생각해 봅시다. 먼저 생각해 보래. 그래놓고 그림이 나와요. 그럼 이제 그림을 보고서 질문이 두 개가 나오죠. 접시가 몇 개 필요합니까? 네가 한번 생각해봐라 이거예요. 실제로 접시에다 이제 놔보라는 거죠. 그래, 왜 그런지 한번 네가 생각해봐. 그리고 말을 해봐. 이게 이제 제일 첫 번째 점에서 하는 거예요. 그럼 말했어? 그럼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두 번째 점에서 뭐라 하냐면, 어 그래 그러면 바둑돌, 이번에 바둑돌로 바뀌었어. 아까는 과자였는데 조금 더 덜 구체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바둑돌 여덟 개를 그럼 두 개씩 덜어내봐. 같은 상황인데 그럼 몇 번 덜어낼 수 있니? 자, 아까는 접시라고 하는 구체물이 나왔죠. 근데 지금 뭐라 그래요? 몇 번 덜어낼 수 있니? 라는 어, 용어로 바뀐 거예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좀 더 추상화되는 거고, 그리고 더 다양한데 활용이 가능하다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요. 그러면 질문은 뭐라고 하냐? 두 개씩 덜어내보고 몇 번 덜어낼 수 있는지 먼저 말로 해봐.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두 개씩 몇 번 덜어낼 수 있는지 뺄셈으로 나타내봐. 네가 너는 원래 뺄셈 할 줄 알잖아. 그럼 뺄셈으로 먼저 나타내. 그럼 팔 빼기 이 빼기 이 빼기 이 빼기 이는 영 이렇게 나타내겠죠? 자, 이렇게 나타내. 어, 그러면 얘가 옆에 어, 어떤 남자애가 서 있는데 걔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둑돌의 수가 영이 될 때까지 해야 해요. 덜어내야 해요. 이런 말을 해. 어, 그러면 애들이 이제 처음에는 이, 이를 한 번만 빼겠죠. 무슨 말인지 몰랐어. 그런데 아, 영이 될 때까지 빼라는 얘기구나. 계속 빼. 계속 뺐더니 이를 네 번을 빼더라는 거지. 아, 그러면 두 개씩 네 번 덜어낼 수 있어요. 라고 말로 문장을 정리하죠. 아까는 그냥 말해봐 그랬는데 이번에는 문장으로 정리해. 이 문장은 반드시 수학적 의미가 들어있는 문장이라는 얘기죠. 그 밑에 박스가 있어요. 이 밑에 박스는 얘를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점으로 넘어가요. 그 다음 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번에 토마토 열 개를 두 개씩 묶어요. 자, 아까랑 상황이 조금 달라졌죠. 토마토 열 개를 두 개씩 묶으면 몇 묶음이 됩니까? 다른 표현이 나왔어요. 몇 번 덜어낸다가 아니라 몇 묶음이 되니 하고 물어봤어요. 이것도 용어죠. 이것도 수학 용어죠. 그럼 두 개씩 묶고 몇 묶음이 되는지 먼저 말로 해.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 두 번째 다시 열 개를 두 개씩 묶으면 몇 묶음인지 나눗셈 식으로 나타내봐. 자, 말로 한 걸 반드시 식으로 나타내게 표현을 시키죠. 마지막 사 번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그림이 빠져요. 그림이 빠지고 나눗셈 식으로 실제로 구해봐. 이렇게 나옵니다. 딸기 스물네 개를 한 명에게 여덟 개씩 주면 몇 명에게 줄 수 있을까요? 이걸 식으로 나타내고 다시 문장으로 나와요. 한 명에게 여덟 개씩 몇 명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문제가 두 문제가 나오죠. 네. 교과서가 두 쪽밖에 안 되지만 얘 구성이 어떻게 돼요? 그림 갖고 말로 해보고 끝. 그 다음에 그림 갖고 말로 해보고 식으로 만들어보고 나눗셈 식이라는 게 어떤 건지 알려주고 끝. 그 다음 세 번째에서는 그 나눗셈 식으로 다시 한번 표현해보게 그림을 이용해서 알려주고 끝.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에는 그림이 없어도 네가 한번 해봐 라고 문제가 나오는 거죠. 이런 형태의 구성이 앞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그럼 물론 이전에는 그러지 않았냐. 아, 이전에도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하나를 배우기 위한 그 과정을 자세히 보셔야 돼요. 구체물에서 바로 추상화의 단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네 개의 단계를 거쳐가면서 이것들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이 패턴을 잘 봐두시면 교과서를 공부할 때 굉장히 유리해요. 이런 것들이 삼 학년 교과서에는 어, 좀 더 분명하게 나타나 있어요. 어, 좀 더 분명하게 나타나 있고, 제가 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학, 삼 학년 이 학기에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가 나와요. 삼 학년 이 학기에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가 나오는데 이것도 복잡한 과정이죠. 이제 원래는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가 지금 쪽수로 따지자면 이십 쪽, 이십일 쪽이 교과서에 나오고 있어요. 이십 쪽, 이십일 쪽에.
네. 이게 이제 목표가, 최종 목표는 뭐냐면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을 구해봅시다. 이게 최종 목표예요. 그럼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뭐 이십삼 곱하기 삼십이 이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영이 없는 거. 어. 이거를 곱해보는 과정이 가기까지 그 앞에서 몇 개의 단계를 거치냐면 먼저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를 해요. 근데 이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를 세 단계에 걸쳐서 배워요. 받아올림이 없는 거, 받아올림이 한 번 있는 거, 받아올림이 두 번 있는 거. 이걸 다 나눠서 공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자리로 넘어가는데 밑에가 두 자리가 되는 게 애들한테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에 세 자리 한 자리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자리 두 자리를 할 때 먼저 몇십 곱하기 몇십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십 곱하기 삼십, 삼십 곱하기 사십 이런 것처럼. 영이 있으면 애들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쉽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걸 먼저 해. 그런 다음에 몇, 몇십 몇 곱하기 몇십을 하는데 얘를 이십삼 곱하기 이십 이런 거예요. 아래 단에 아래에 몇십이 나오게 이런 곱셈을 공부를 합니다. 그게 끝나고 나면 몇 곱하기 몇십 몇을 해요. 밑에가 두 자리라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위에를 한 자리로 바꾸고 밑에 이십삼이나 이십사처럼 영이 없는 두 자리가 나와요. 그게 끝나고 나면 드디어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 이십삼 곱하기 이십사 같은 게 나오죠. 그것도 몇 단계에 걸쳐서? 일, 이 단계에 걸쳐서. 하나는 받아올림이 없는 거, 하나는 받아올림이 있는 거. 이렇게까지 단계를 나눠요, 여러분. 자, 최종 목표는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인데 거기까지 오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단계를 거쳐야 여기까지 오는 거야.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이렇게 과정이 복잡해지면 아이들은 목표의식을 상실하게 됩니다. 지금 이게 몇 차시에 걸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육 차시를 건너뛰고 칠 차시에 와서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을 온 거예요. 그러면 애들은 이게 목표라는 거를 이미 잊어버려요. 어. 그럼 여기까지 올 때, 아, 내가 이걸 배워야 되는 거구나 하고 알아야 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기억력이 일단 좋아야 돼. 그럼 이게 기억력이 바탕이 된다는 거는 단기 기억력이 아니라 장기 기억력이 바탕이 돼야 된다는 걸 뜻합니다. 그것 때문에 뭐가 생기는 줄 알아요? 이해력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이해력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저절로 생긴다고 하시면 안 돼요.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해력은 기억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해력이 생기는 거예요. 기억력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도 그냥 기억력이 아니라 장기 기억력을 바탕으로 해야 이해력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아니, 내가 뭔가를 이해했다는 거는 깊이 생각을 해서 아, 그런 거구나 하고 깨달아야 돼. 근데 깊이 생각을 하는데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깊이 생각해? 어. 그리고 하나만 생각해서 이해되는 게 아니에요. 앞에 배웠던 것들을 연결을 해서 아, 얘가 이래서 내가 이걸 배웠고 이걸 배웠으니까 이거라는 거고 그런 거구나라는 걸 무의식 중에 쭉쭉쭉쭉 연결해서 내가 뭔가를 이해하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어. 학년 때보다도 훨씬 더 고차원적인 이해력이 요구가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게 다 끝나고 나면 마지막에 뭐를 하냐면 곱셈을 활용해 봅시다라는 단원이 나옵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네가 여지껏 배웠으니까 이걸 갖고 실제로 적용해봐, 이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이 활용이라는 단어는 결국 실생활하고 연결되는 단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배운 지식을 응용하는 응용력, 응용력을 다루는 것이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어. 이것까지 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여러분, 집중력이 필요해요. 집중력. 어. 이 집중력이 굉장히 중요시되기 시작한 학년이 바로 삼 학년입니다. 내가 중간에 뭘 배우는지 잊어버려. 길을 잃고, 길을 잃고 계속 헤매는 애들이 수업 시간에 뭐 하는지 집중을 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기억력도 좋아져야 돼, 이해력도 있어야 돼, 목표의식을 분명히 해서 내가 저기까지 가야 되겠다는 집중력도 있어야 돼. 이 모든 능력이 한꺼번에 드러나는 때가 바로 삼 학년인 거예요, 여러분. 어. 자, 이런 능력들이 요구가 되는데 이건 사실 오 학년 이후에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나거든요. 워밍업이에요, 지금. 삼, 사 학년은 이걸 워밍업을 하는 거야. 이 기간을 그냥 방치하면 오 학년 때는 걷잡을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냥 뭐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자, 이런 고비들은 중간중간에 여러분 여러 번 나타납니다. 중학생이 되었을 때 또 한 번 나타나요. 중학교 일 학년 때 또 한 번 나타나고, 이 학년 때 새로운 걸 배우고 또 한 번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나타나요. 점점 이게 누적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고등학교 때는 어떻게 해볼 수 없어. 그냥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는 말이 맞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미연에 좀 방지해보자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삼 학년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드디어 논리의 세계로 접어드는 그 초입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 여행이 아니라 모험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험이. 동굴에, 어? 내 저 동굴 끝에 있는 빛을 향해서 내가 가는데 그 동굴의 시작에서 내가 불을 들고 어, 어떻게 내 여기로 어떻게 가봐야 되지? 이런 것들을 시작하는 그 시기. 어? 처음에 내가 제대로 준비해서 들어가지 않으면 나중에 고생문이 훤한 그 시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삼 학년 정말 중요하다고 자꾸 강조드리는 거예요. 어, 네 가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 본격적으로 용어가 시작이 되고 한 번에 배우는 단어는 양이 늘어나고 조직화된 지식, 즉 개념어들이 줄줄이 등장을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복잡해진 과정, 하나의 과정에서 두 번째 과정으로 넘어갈 때 목표의식을 상실할 경우에 내가 뭘 배우는지 모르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게 바로 삼 학년 수학입니다. 여러분 삼 학년 수학을 어, 정말 제대로 공부하시기를 음, 바랍니다. 어, 오늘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씀 여기까지고, 이제 간단히 광고 말씀을 <laughs> 드리자면 아, 요즘 제 영상 뒷부분에 이렇게 광고가. <laughs> 네. 제가 이제 시월 팔일부터 청파도서관에서 또 강의를 시작을 했어요. 이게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을 위한 연산 수업이고요. 교과서를 바탕으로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 시작이 됐는데, 어, 전에는 제가 청, 그 카페 영상을 공유를 했었는데 이번에 그렇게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어, 주변의 도서관이나 이런 데에 제 강의를 신청해 달라고, <laughs> 제 강의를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어, 그러면 또 강의가 개설이 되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재능 기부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데 사실 어머, 사실 따지고 보면요, 반쯤은 재능 기부인 것 같아요. 왜냐면 도서관에서 강의하는데 그 받는 비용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강의를 한다거나 다른 사설업체에서 하는 강의에 비해서는 비용이 훨씬 저렴하거든요. 근데 비용은 저렴하지만 제가 이제 용산구에 살고 있기 때문에 또 원래 다 그런 거잖아요. 이게 사회에 약간 환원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 도, 도서관 선생님하고 옥짝옥짝 하면서 뭔가 이렇게 기획을 해나가고 이런 것도 사실 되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어, 저는 이렇게 수업을 만들어가는 게 참 즐겁습니다. 그리고 그, 거기에서 또 어떤 깨달음을 얻으면 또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얘기도 하고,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어요. 그냥 학원에서 제가 수업만 하는 거하고는 또 되게 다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제가 이제 꿈키수에 지난번에 아, 저 꿈키수 한번 해볼게요 막 이러다가 제가 자빠졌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일단 수업을 하겠다고 모집을 해, 하다가 제가 중간에 포기를 하고 이제 꿈키수 선생님한테 그냥 넘기면서 아, 제가 너무 죄송해가지고 앞에 교과서 수업을 제가 무료로 해드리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꿈키수 오리엔테이션 수업을 제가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을 위한, 아니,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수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제 그런 교과서에 관련된 수업을 잠깐 했는데 그때 이제 꿈키수의 사장님이 들어오셔서 수업을 들으셨대요. 그랬는데 그 선생님 너무 재밌게 들으셨다고, 어, 꿈키수 선생님들을 위해서 좀 더 자리를 마련해 주시면 안 되겠냐 뭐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음, 교과서 수업을 아예 개설을 하게 됐어요. 꿈키수 안에서. 그래서 삼 주 과정으로 일, 이 학년, 삼, 사 학년, 오, 육 학년 정말 딱 이론만, 어, 이론만 이렇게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런데 또 감사하게도 그걸 꿈키수 선생님들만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다른 그 선생님들한테도, 선생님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한테도 오픈을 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아무나 그냥 신청을 하시면 되는 걸로, 네, 그렇게 됐어요. 네. 어, 그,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또 말씀드리고, 제가 점점 교과서 쪽으로 좀 풀리는 것 같네요. <laughs> 내가 교과서를 좋아해서 그런가? <laughs> 네. 여러분들이 같이 호응해 주시면 또 감사하고, 또 만약에 여러분들 시간 없으시면 다른 분들한테 어, 한번 들어봐 하고 말씀해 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제가 어떤 영상으로 올 거냐면요. 음, 나는 도대체 왜 사주를 이야기하는가? 네, 그 이야기로 한번 <laughs> 여러분들 찾아뵈려고 합니다. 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즐거운 한글날 되세요. 아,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 이미 한글날 지났겠구나. <laughs> 여러분 안녕.